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전력공학에서 전력용 콘덴서 용량을 구하는 문제 가져왔습니다. 이 문제는 진짜 엄청 자주 나오는 문제거든요. 풀이가 굉장히 좀 어렵게 푸는 풀이와 좀 쉽게 풀 수 있는 풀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쉽게 풀 수 있는 풀이로 한번 해결을 해보겠습니다. 전력용 콘덴서 용량 구하는 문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떤 공장의 소모전력이 백 킬로와트이며 이 부하의 역률이 영 점 육일 때 역률을 영 점 구로 계산하기 위한 전력용 콘덴서의 용량은 약 몇 킬로볼트 암페어인가? 무슨 얘기냐면 이쪽 면이 유효전력이고요. 여기가 피상전력이고요. 여기가 무효전력입니다. 원래 이쪽이 무효전력이라고 케이브이에이알로 나타내는데 콘덴서 용량은 케이브이에이로 나타내요. 그래서 이쪽의 크기를 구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큰 각의 역률, 그러니까 코사인 큰 각을 일 번이라고 해볼게요. 이게 영 점 육일 때 콘덴서의 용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랍니다. 그런데 이거를 코사인 세타 이, 그러니까 요 작은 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작은 각으로 내렸을 때, 즉 역률을 영 점 구로 했을 때 콘덴서 용량이 이 정도란 얘기예요. 그 콘덴서 용량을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줄이려면 어느 정도의 콘덴서 용량이 필요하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구하면 되죠? 이 크기에서 이 크기를 빼면 이 크기가 나오겠죠? 이 푸는 메커니즘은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전력용 콘덴서 용량의 공식이 소모전력, 그러니까 유효전력이죠. 유효전력 곱하기 탄젠트 세타 일 번, 콘덴서 세타가 영 점 육일 때의 탄젠트 세타의 크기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이가 영 점 구일 때, 코사인이 영 점 구일 때를 빼주면 그 용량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요 세타 일 값과 세타 이 값만 알면 이 식은 풀리는 겁니다. 소모전력 백 킬로와트 나왔고요. 개선 전 역률이 코사인 일 번이 영 점 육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개선 후 역률 코사인 이 번이 영 점 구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세타 값, 이 세타 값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크 코사인에 영 점 육을 곱해주면 이 각도가 나옵니다. 그 계산기에 아크 코사인 영 점 육 하면 이렇게 나와요. 오십삼 점 일삼. 세타 이, 이 번 각도는 아크 코사인에 영 점 구 하면 이십오 점 팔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대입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백 곱하기 탄젠트 오십삼 점 일삼 마이너스 탄젠트 이십오 점 팔사 하면은 팔십오 케이브이에이가 나와요. 그래서 답은 팔십오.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집 해설을 보면 뭐 사인을 구하고 코사인을 구한 다음에 탄젠트 값을 구하고 뭐 빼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이 각도를 구해내서 그 각도를 탄젠트 각도에 넣어주면은 답이 나오는 겁니다. 전력공학 전력용 콘덴서 용량 구하는 문제 풀어봤습니다. 이걸 푸는 데서 중요한 거는 세타 값을 구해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각도 값을 구해놓고 그거를 식에다 대입을 해주는 거죠. 이 문제는 꼭 계산기를 이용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죠. 우리가 계산해서 아크 코사인 값 구하기 어렵잖아요. <laughs> 그래서 꼭 계산기가 있어야 됩니다. 전력용 콘덴서 용량 구하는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천천히 한번 풀어보세요. 이거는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매일 한 문제씩 기출문제 풀이 영상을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일 회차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